그러면 어떡하지? 자, 다, 하게 할게요. 오빠, 오빠. 제가 오빠한테 주고 싶은 게 있는데 잠깐만 두 눈을 꼭 감아주세요. 음, <laughs> 좀만 무릎 좀 굽혀주실래요? 으, 너무 높잖아요. 무릎을 꿇어주세요. 이제 키가 딱 맞네. 쭉! 에휴, 뽀뽀 한 번 하기도 참 힘드네. 오빠. 효연양이가 키가 작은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 가만히 서 있으면 어떡해요. 모처럼 앵두 같은 입술로 뽀뽀해 주려는데 빨리빨리 끊어야죠. 에휴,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 매일 효연양이한테 혼나는 거라고요.